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헤비가 가수 활동을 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강지가 똥줄을 타고 있다고 해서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헤비가 본격적으로 가수 활동을 시작을 하면서 스텔견들의 뒤통수가 얼얼해졌죠. 일단 왜 그러냐면 아이리 칸나가 졸업 당시에 조누가 그랬잖아. 조누가 아이리 칸나 개인 활동 시작할 거다. 그 개인 활동이 가수일 수도 있고 개인새 버튜버 활동일 수도 있고 혹은 리그로스 노래 좋다고 빠른 거 보니까 잘하면 홀로라이브일 수도 있겠는데? 일본 활동 시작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 그런데 사람들이 이런 말 하니까 조누를 어마어마하게 비난을 했어요. 왜? 니 내피셜 아니냐. 우리 칸나는 몸이 아파가지고 졸업을 하는 건데 너는 왜 배신자니 뭐니 개인 활동을 시작할 거니 뭐니 이딴 소리를 하면서 왜 헤비를 괴롭히냐 막 이러는 거야. 무슨 소리야. 내가 헤비를 응원하고 내가 헤비 홍보를 공짜로 해줬는데 내가 헤비를 괴롭힌다고? 괴롭히는 거는 내가 아니라 너네들이지. 그쵸? 나는 칸나가 헤비로 활동을 하더라도 응원을 하겠다는 입장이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헤비가 개인새 활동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 헤비도 구독을 해주세요라고 말한 게 내고, 너네들은 헤비 활동을 인정하지 않겠다라고 말을 했잖아. 맞아 아니야? 그쵸? 저는 편견 없이 아랫사람도 좋아하고 버튜버도 좋아합니다. 그쵸? 그래가지고 버튜버를 좋아하면 아랫사람 활동도 응원할 생각이 있고, 그리고 그거는 본인이 직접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계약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비밀 유지 조항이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타인이 알려줘야 되거든. 그래가지고 레카들이 이럴 때 필요한 겁니다. 본인이 나 칸나예요 라고 말을 못하기 때문에 대신 말해줄 사람이 필요한데 그 스피커 역할을 조누가 자처를 한 거예요. 그쵸? 근데 일반적인 애들은 요거를 관해가지고 아랫사람의 이야기를 하면 팬덤한테 공격을 받을 수 있어가지고 겁내면서 못한단 말이야. 근데 조누는 겁이 없어. 하고 싶은 말 한단 말이야. 이걸 왜 말하면 안 되는데? 누가 말하지 말라고 법으로 정해놨어? 아니잖아. 사람들이 궁금하고 인간의 호기심이라는 거는 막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나는 아무도 말 안 하니까 내가 말해야겠다. 내가 말해가지고 내 역할을 다 해야겠다. 사람들한테 관심도 받고 역시 조누야 이러면서 무슨 일 터질 때마다 조누를 찾아오게 만들어야겠다. 그래가지고 한 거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이 당시 조누가 욕을 오질나게 먹었어요. 개인사 활동할 거다 이러니까 우리 칸나가 그럴 리가 없다. 몸 아파서 졸업하는 건데 왜 이따 헛소문을 퍼뜨리냐. 내 피셜 짓거리지 마라. 이딴 소리 막 했거든. 근데 칸나가 바로 헤비로 활동을 시작을 했죠. 그랬더니 이제 스텔견 의견 또 나뉘면서 칸나 지지파와 칸나 반대파로 나눠가지고 지들끼리 싸우기를 시작을 했다 이거죠. 근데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칸나가 거짓말했거든. 칸나가 뭐랬어? 조누가 가수 활동하는 거 아니냐 이러니까 그 다음날 바로 방송 켜가지고 가수 안 할 거거든? 다른 회사랑 연락 주고받은 거 없거든?
이적 안 한다고 막 이랬단 말이야. 쓱내면서 가수 안 한다고 확실하게 말했다고. 맞잖아. 그래가지고 야, 얘가 이제 아티스트 병 걸려가지고 아티스트로 활동하겠다, 리그로스 마냥 자기는 인터넷 방송인이 아니라 가수다 이러면서 가수 활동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런 말 했더니 바로 방송 켜가지고 반박을 했다니까. 그래가지고 칸나가 그렇게 반박을 하니까 칸나 말 듣고 또 조누 채널 와가지고 조누 욕을 했다니까. 야, 헤비가 가수 안 한다고 했는데 너는 이거 영상 지워야 되지 않냐? 너 이거 뇌피셜 허위사실 유포로 고소당하고 싶냐? 이딴 소리 했다니까. <laughs> 조누 영상 다 남아있으니까 쳐보시길 바랍니다. 그쵸? 자, 결국에는 칸나야, 너 정말로 개인세 활동하는 거 아니야? 라고 의심의 눈초리가 점점 거세졌는데 결국에는 개인세 활동을 확정을 지었죠. 그래가지고 처음에 헤비 계정에서 트윗 하나 올라왔을 때는 에이, 이거는 개인 활동 아니지, 이거는 그냥 근황 보고를 위해 가지고 팬들과 소통하기 위해 가지고 몸이 아프니까 몸이 건강해질 동안은 헤비로 근황 보고하고 몸이 다 나으면 칸나로 돌아올 거다, 이런 식으로 정신승리를 시전을 하면서 자기들끼리 막 뇌피셜을 돌렸단 말이야. 그쵸? 그러면서 조누 말은 다 거짓말이다 이딴 소리를 했었는데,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헤비가 유튜브 채널 파고 활동을 하겠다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큰 배신감을 느끼고 헤비한테 등을 돌리기 시작했죠. 이때 이제 본격적으로 반신반의하고 에이 설마 그러겠어? 라고 했던 친구들도 굉장히 실망을 하고 결국에는 스텔라이브를 배신한 거네? 결국에는 개인 활동을 하고 싶어가지고 나간 거네? 결국 우리들한테 한 말은 다 거짓말이었네? 해가지고 배신자로 낙인 찍고 헤비한테 실망해가지고 헤비를 떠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었다 이거죠. 게다가 강지도 이런 식으로 헤비 이야기 많이 나오니까 본격적으로 카페에서 헤비 이야기를 언급 금지를 시켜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스텔라이브의 수장인 강지가 이런 식으로 대놓고 태도를 보여줬잖아. 오해가 생길 만한 태도도 아니었어. 그냥 헤비 이야기 하지 마세요 라고 해버려가지고 그러면 확실히 칸나랑 사이 안 좋은 거 맞네. 그래, 나는 아직 스텔라이브를 좋아하니까 강지 의견을 따라가지고 더 이상 헤비를 응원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행동을 정한 친구들도 굉장히 많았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스텔라이브 내에서 여론이 지금 박살이 났어요. 헤비는 이제 해리포터의 볼드모트처럼 언급을 해서는 안 되는 사람이고, 이거에 관해 가지고 헤비파들은 당연히 헤비도 칸나인데 왜 언급하면 안 되냐 꿍시렁꿍시렁 거리고, 이제 헤비 반대파들은 야, 나간 애가 왜 스텔라이브냐, 스텔라이브라고 부르려면 아이리 칸나로 활동해야지 스텔라이브지, 스텔라이브 버리고 강지 뒤통수 치고 우리를 배신한 헤비가 어떻게 스텔라이브냐, 강지가 말하지 말라고 하면 말하지 마라, 두 사람은 별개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헤비를 응원하겠다고 남은 사람들도 있었잖아. 근데 걔네들은 그래도 칸나니까 여태껏 우리랑 알콩달콩 개인 방송 하던 그 추억이 있으니까 당연히 칸나가 개인세 버튜버로 돌아와가지고 뭐 어딜 가든지, 개인적으로는 뭐 유튜브나 치지직이면 좋겠지만은 아프리카 가더라도 개인 방송만 해준다면 나는 따라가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다 이거죠. 근데 칸나가 어떻게 됐어? 헤비로 활동을 하면서 개인세 버튜버 모델링을 데뷔시켜가지고 개인 방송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 뜬금없이 위버스 페이지 개설하면서 1집 앨범을 내겠다, 요런 이제 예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버튜버 데뷔를 안 하고 갑자기 가수 활동을 할 것처럼 지금 활동을 하고 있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아직까지도 헤비를 지지하던 애들이 이거 버튜버 활동하는 게 아니라 가수 활동을 하겠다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굉장히 크게 실망을 하고 있다 이거죠. 헤비는 정말로 버튜버를 안 할 생각이냐, 요런 이야기에 관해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하자면은, 일단 헤비는 위버스 페이지에서 자기 자신을 신인 버튜버 아티스트라고 했어요. 버추얼 아티스트라고 칭했단 말이야. 그쵸? 이걸로 유추할 수 있는 거는 얼굴은 공개를 안 하겠다는 겁니다. 버추얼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그쵸? 그런데 중요한 거는 개인 방송을 할 거냐 안 할 거냐는 거죠. 일단은 버추얼 아티스트라고 했기 때문에 일러스트라든지 버튜버 모델링은 등장을 할 겁니다. 근데 그 버튜버 모델링으로 과거에 아이리 칸나처럼 매주 3일 이상의 개인 방송을 하면서 활동을 할 건지, 아니면은 유튜브에서 동영상만 깔짝깔짝 올리는 활동을 할 건지, 주된 활동은 가수 활동에 집중해가지고 개인 방송을 안 하는 버추얼 아티스트 활동인지, 요게 이야기가 갈리고 있다 이거죠. 지금 하는 꼬라지를 보면 라이브 방송보다는 유튜브에서 동영상 위주의 활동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가지고 사람들이 굉장히 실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처럼 같이 게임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알콩달콩 하고 싶단 말이야. 칸나의 육수 장사를 헤비로 해줬으면 한단 말이야. 그쵸? 근데 보니까 얘가 우리랑 굉장히 먼 사이가 돼버린 거야. 버튜버는 굉장히 거리가 가까웠는데 가수고 아티스트라고 하면 거리가 너무 멀게 느껴지는 거야. 게다가 라이브 방송도 안 한다? 그러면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다 이거죠. 근데 이 라이브 방송을 아예 안 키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아이돌 가수들도 인방 가끔씩 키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헤비도 모델링이 준비되면 아주 가끔씩은 킬 수도 있고, 근데 라이브 방송이 아니라 동영상으로 이야기할 수도 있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홍보를 위해 가지고 라이브 모델링이 준비가 되면 치지직이나 아프리카나 가끔씩 가가지고 방송하면서 자기가 신인 버추얼 아티스트 헤비다 이러면서 홍보를 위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확률도 굉장히 높다 이거죠. 그런데 꾸준히 개인 방송이 주된 활동이 아닌 것처럼 느껴져가지고 사람들이 굉장히 실망을 하고 있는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가지고 일본의 카구야 루나였던 피마루랑 활동 스타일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 라이브 방송을 안 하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라이브 방송을 하면 목이 많이 나갑니다. 실제로 아이리칸나도 라이브 방송하면서 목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죠. 근데도 꾸준히 라이브 방송을 계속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음악 활동에 지장이 많이 왔었어요. 게다가 라이브 방송을 하면 시간도 굉장히 많이 잡아먹습니다. 그쵸? 그래가지고 자기 개인적인 시간을 좀 더 소중히 여기는 친구들이나 그리고 노래에 진심인 친구들, 그런 애들은 대부분 동영상 위주의 활동을 선호를 합니다. 목 관리를 해야 되거든. 대표적으로 카구야 루나로 활동했던 피마루도 라이브 방송보다는 동영상 위주의 활동을 하면서 우타이테 활동을 병행을 해요. 목을 아낀단 말이야. 그쵸? 게다가 동영상 하나 찍어서 올리면은 그동안은 다 놀 수가 있잖아. 그래가지고 개인적인 시간을 중요시 여기는 친구들은 라이브로 시간을 잡아먹히는 것보다는 동영상 위주로 활동을 하는 편이다 이거죠. 뭐 라이브 활동 위주로 활동을 하면서 개인 활동도 열심히 하는 친구들도 많죠. 홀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5조가 6개월 동안 라이브 방송 안 킨 적도 있거든. 그래가지고 꼭 동영상 위주로 활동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라이브 방송 활동하는 앤데 한 달에 4번 방송 키고 나 번아웃 왔어, 라이브 방송 의욕이 안 나 이런 애도 있고, 6개월 동안 안 키고 3개월 동안 안 키고 이런 애들도 오질나게 많다 이거죠. 그만큼 이 버튜버 업계가 얼굴도 안 까고 하다 보니까 프로마인드가 직업의식이 아예 없는 애들이 바글바글하다 이거죠. 누구냐고? 시온, 오조, 구라 등이 있어요. 직접 언급해줄게. 어쨌든 헤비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영상 깔짝깔짝 올리면서 여러분 노래 많이 들어주세요, 앨범 사주세요. 그래가지고 위버스에 가끔씩 글 몇 개 올리고 가끔씩 동영상 몇 개 올리고, 뭐 라이브 방송으로 게임하는 것보다는 그냥 자기가 마치 연예인이라도 된 것처럼 짧은 소통방송 라이브로 살짝 핸드폰으로만 깔짝깔짝 위버스 가입해야지만 볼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편하게 편하게 쉽게 쉽게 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기존에 개빡시게 치지직에서 라이브 방송했던 것보다는 그냥 좀 더 음악 활동에 전념을 하고 그 다음에 팬 관리를 해야 되긴 해야 되니까 가끔씩 핸드폰으로 간편하게 하는 라이브 방송 위주로 이런 식으로 활동을 잡은 것 같아가지고 기존의 버튜버 방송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큰 배신감을 느끼고 실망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될 거는 칸나가 거짓말을 한 거지 헤비가 거짓말을 한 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일단 팬들이 굉장히 크게 분노하면서 배신감에 치를 떨고 있죠. 근데 이게 여러분들은 막 칸나가 거짓말을 했다 이러면서 헤비를 비난하는데 잘못된 겁니다. 왜냐면은 거짓말을 한 거는 칸나고 헤비가 거짓말을 한 거 아니거든. 그쵸? 근데 사람들은 칸나랑 헤비를 동일시 여기면서 너 가수 안 한다며, 다른 회사로 이적 안 한다며, 왜 거짓말했어? 이러면서 배신감을 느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크게 배신감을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도 칸나가 솔직하게 말해줬다, 당당하게 말했다. 그래가지고 칸나의 말을 믿은 사람들은 칸나가 회사를 나가지만은 영원한 스텔라이브고 강사장 또 몸 아픈 거 다 나으면 납치해 오겠다고 했고 전혀 문제 없다. 조누 같은 사이버 레카충만 불알하고 둘이 싸웠다고 이야기하고 막 그러는데 역시 그 말은 거짓말이었다. 사이버 레카충 말 믿은 놈 한 놈도 없제? 이러면서 역시 칸나는 스텔라이브랑 사이 좋다. 관계 나쁘지 않고 아픈 거 다 나으면 돌아올 거다. 이렇게 믿었기 때문에 지금 그 배신감이 더욱더 큰 겁니다. 그래가지고 막 조누 말 듣고 사람들이 믿은 사람들은 조누를 반대로 또 욕하면서 조누가 개인세 활동 무조건 시작한다. 저 봐라. 이 거짓말쟁이. 자기 추측 틀리니까 말 바꾸면서 계속 우기는 거 봐. 믿을 놈 한 놈 없었네. 그럴싸하게 말하길래 구독도 하고 믿었더니 칸나가 저렇게 대놓고 반박을 했는데도 인정 안 하는 거 봐. 너 영상 안 내리냐? 이랬다니까. <laughs> 근데 뭐 어떻게 됐어? 결국에는 헤비가 개인 활동했고 조누가 이야기를 했었던 가수 활동까지 시작을 했다 이거죠. 사람들이 자꾸 조누가 틀렸다면서 개소리를 막 한단 말이야. 나 이거 가지고 존나 좀 이야기를 할까 싶은데 뭔 소리냐면 조누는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또 이야기하면 전부 다 말해놓고 하나 걸리면은 지가 맞췄다고 이런다 이러거든. 근데 나는 뭐 하나 점쟁이처럼 맞춘 게 아니라 도사님처럼 미래를 예언한 게 아니라 칸나가 그만두네? 칸나가 그만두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 가수를 할 수도 있겠고, 그러니까 자기가 가수로서의 정체성이 강하고 가수로서 활동을 하고 싶은데 회사가 가수로 활동을 밀어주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그 불만을 갖고 나왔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일반적인 버튜버 회사에서 나오는 친구들 중에서도 이제 개인세로 데뷔해서 회사랑 나눠먹기 싫어가 혼자 다 처먹겠다고 나가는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칸나는 원래 일본어도 하고 일본 활동을 했던 친구니까 일본의 좋은 회사랑 연결이 돼가지고 홀로라이브라든지 대기업에 가려고 나가는 걸 수도 있다. 스텔라이브랑 비교해가지고 그 규모가 스텔라이브보다 안 좋은 데는 안 갈 거니까 당연히 더 큰 데일 테고, 일본어도 할 줄 아는 친구니까 일본 회사도 시야에 넣어둬야 된다. 아마 간다고 하면 니지산지보다는 아티스트 활동을 지원을 해주고 3D 라이브도 해줘. 글로벌 떡상을 해가지고 100만 200만까지 갈 수 있는 그런 회사는 호로라이브밖에 없다. 호로라이브 가능성 높고 로보코라든지 라프라스라든지 친한 친구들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도 리그로스 이야기 계속 언급한 거 보니까 이거 가능성 있겠는데? 여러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야. 그 중에 뭔가는 맞겠지. 우리는 이 결과를 지켜보면 된다는 거였어. 근데 뭐 아니다 이러면 저는 네가 틀렸네 이러는 거야. <laughs> 진짜 틀린 게 아니라니까. 맞춘 거야. 근데 조누의 개인 의견 또 넣었지 뒤에. 이런 가능성 있고 내 생각에는 홀로라이브 가지 않겠어? 갔으면 좋겠다. 물론 말도 안 되는 거지만은 리그로스, 데바이스의 3기생, 2기생이면 가능성 있지 않을까? 가수 활동은 안 할 것 같아. 왜냐면 버튜버로 성공했기 때문에 개념 없이 가수의 도전장을 내면 개같이 망할 거라서 그 정도로 머리 나쁜 친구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자기가 버튜버였기 때문에 자기 노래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다는 걸 알고 있을 거다. 그래가지고 가수 활동이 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개인 방송으로 자리를 잡고 버튜버 모델링 데뷔시킨 다음에 가수 활동에 전념을 할 거다. 이런 식으로 예상을 했는데 그 예상은 완전 어긋났죠. 그냥 자기가 가수라고 생각해서 아티스트 활동 시작한 거야. 그러니까 개인적인 의견은 조금 헤비라는 애를 잘못 파악한 거예요. 그쵸? 근데 여러 가지 추측들이 있고 너네들은 뭐가 맞다고 생각해? 나는 개인 방송, 개인 버튜버 활동이 더 맞다고 생각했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틀린 거야. 근데 뭐 이렇게 말해도 얘네들은 내 말 안 들을 거기 때문에 니들만 그냥 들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내 말이 틀렸다고 생각하면 내 옛날 영상 봐. 영상 보면 그냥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야기를 나누는 거였다니까. 그쵸? 버튜버 짬밥이 좀 있는 사람들은 버튜버들의 거짓말에 많이 당해가지고 잘 알죠. 그래가지고 조누가 칸나가 이야기했을 때 바로 반박을 했잖아. 칸나가 하는 말 저거 거짓말이다. 근데 왜 저런 거짓말을 하냐면은 쟤네들은 저거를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저렇게 말하는 거다. 조누야, 그게 무슨 말이냐? 들어봐. 칸나는 가수 활동 안 한다. 칸나는 다른 회사 안 들어간다. 이렇게 말했지만은 그거는 칸나가 한 소리야. 헤비가 한 소리가 아니란 말이야. 칸나랑 헤비는 별개이기 때문에 칸나로서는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그게 거짓말이 될 수가 없어. 칸나는 그날 이후로 죽은 거거든. 그쵸? 그 다음에 만약에 헤비로 활동을 하더라도 칸나 졸업 당시에는 예정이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다. 이런 식으로도 얼버무릴 수도 있고 얼마든지 부타들한테는 그런 거짓말이 통한단 말이야. 왜냐면 일단 팬심을 기본으로 깔고 가기 때문에 서윗 한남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사소한 거짓말? 요 정도는 그냥 넘어가 준단 말이야.
그쵸? 게다가 얘네들은 거짓말을 하도 하다 보니까 자기의 거짓말이 사실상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짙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여러분들 버튜버 방송 원투데이 보는 거 아니잖아. 버튜버의 아내 사람은 없다 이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나는 캐릭터 설정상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고 이거는 절대 속이는 게 아니다. 이게 버튜버의 문화인데 이거 가지고 속았다고 난리치는 애들은 버튜버 문화에 대한 존중이 없다. 아래 사람은 없는데 왜 헤비랑 칸나를 동일시 여기냐. 이런 식으로 뻔뻔하게 생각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거짓말한 거에 관해 가지고는 전혀 문제 없다고 생각한다니까. 근데 웃긴 건 뭐냐면은 칸나로 졸업을 했으면 칸나인 척도 하지 말아야 되는데 대놓고 칸나 어필하면서 스텔라이브 팬들한테 어필하면서 구독해달라고 하잖아. 웃기다니까 이게. 별개의 존재라면서 거짓말 막 해놓고 자기 개인 활동할 때는 더블 barrack 돌릴 때는 은근슬쩍 티내면서 구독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어필한다고. 그쵸? 뻔뻔한 겁니다. 버튜버들이 대부분 이래요. 그리고 나는 이걸 아니까 여러분들한테 미리 알려준 거야. 그쵸? 그리고 결국에는 조누의 말이 맞았다고 깨달은 사람들이 크게 배신감을 느낀 거야. 맞아, 조누가 이런 식으로 말을 했었지. 그때는 조누가 일부러 아이리 칸나 헤비 억까한다고 생각하고 얘 악질이네, 얘 이런 식으로 말하면 고소당할 텐데? 이렇게 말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내가 분명히 말했지. 너네들 지금 날 그렇게 욕하고 있지만은 이렇게 된다. 이게 버튜버 문화고 나는 역사에서 배워왔다. 버튜버 문화가 지금 한 6년이 되면서 일본에서 이런 사건들이 굉장히 많았고 이렇게 거짓말하는 버튜버들은 버튜버 아래 사람 없다면서 자기 거짓말을 합리화하면서 굉장히 뻔뻔하게 행동을 했다. 아이리 칸나도 물론 그럴 거고 지금 스텔라이브의 초비도, 초비가 아니죠, 초나도 똑같이 행동을 했다. 초키 은퇴하면서 초키는 아파가지고 뒤진 거고 나나는 초키랑 별개의 존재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